자, 그럼 우리가 리뷰에서 얘기했듯이 우리가 애니젠이라는 종목에 참 애정이 있어. 그래서 그 애니젠이라는 종목이 기업 설명회를 했는데 그거 한번 리뷰를 너는 좀 잘 봤지?
나는 동영상을.
생방으로도 좀 보고 뭐 이렇게 뭐 자료로 나온 것도 좀 잘 읽어보고 했으니까 이건 우리 둘의 얘기일 수도 있겠으나 혹시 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애니젠에 <laughs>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으니까 한번 좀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한번 애니젠 설명회 때 무슨 얘기가 나왔었나 한번 살펴보자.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단기적으로 지난주에 애니젠 많이 빠졌잖아. 지난주에 애니젠 할 때도 사실은 물려있는 사람이 많을 거다 그랬는데 지난주에 더 <laughs>
근데 바이오 종목들이 다 그랬어. 물린 있는 사람이 더 괴로운 한 주였다고.
그래서 이거를 뭐 매수 추천이라든가 그런 얘기는 아니고, 아까도 뭐 리뷰할 때 잠깐 얘기했지만 단기적으로 무너졌기 때문에 손실이 크지 않거나 아니면 다른 종목이 좀 관심이 있다면 빨리 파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긴 해.
그런 건 절대 아니지.
일단 단기로는 뭐 어떻게 보면 차트도 좀 무너지고 수급도 외국인이 팔아가지고 수급도 무너지고 하면 사실 단기적으로 좋을 건 없잖아.
단기로.
근데 이제 좀 버텨보겠다. 버텨보는 사람들은 오히려 이제 지금 아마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때쯤이면 그 김재일 대표이사가 해놓은 동영상이 아마 IR 협의회에 떠 있을 거니까 그걸 좀 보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그냥 이렇게 하여튼 버텨보기로 한 사람들은 나는 여기에 대해서 뭐 어차피 그 동영상을 보면 다 나와 있을 거니까 그걸 길게 얘기해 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워낙 또 김재일 대표님 사진도 옛날에 <laughs> 유튜브나 이런 데서 봤을 때는 참, 아, 말을 잘 못하시는구나.
그것도 좀. 나도 봤었거든.
아, 그래? 이분이 이제 여기 보면 이제 무려 동경대에서 박사를 하시고 교수까지 하다 오신 분인데, 과거 동영상을 봤을 때 참,
그러니까. 대단하신 분이야.
말이 좀 어눌하시고 조금 더듬기도 하시고 이러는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똑똑하신 분일 줄이야.
그렇다. 그리고 뭐 이렇게. <laughs> 근데 이번에 하여튼 금요일날 할 때는 뭐 물론 그게 이제 다소 과장될 순 있겠는데 하여튼 굉장히 좀 강하게 자신 있게 얘기를 많이 해서 그런 면에서는 다소 의문점이 드는 뭐 포인트가 있긴 한데 IR 자체는 뭐 애니젠으로서는 지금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한 거 아닌가.
음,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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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왜냐면은 지금 안 좋다는 얘기를 대표이사가 나와서 할 수는 없는 거잖아.
그렇지. 음,
그러면은 좋게 얘기하는 거를 좀 세게 얘기하는 것 정도야. 그 정도야 뭐 당연한 거고.
음. 그걸 못하는 사람들도 있다니까.
아, 그렇지. 그걸 못하는, 아니, 그걸 심지어 지난주에 우리가 애니젠 얘기하면서 IR 별로 기대는 없다.
어, 음, 음, 음,
말도 이렇게 사실은 썩 잘하시는 분이 아닌 것 같더라 했는데 웬걸 말 <laughs> 달변이더라고.
음. 의외였어, 너는. 어, 그래. 그 정도로 봐야겠다.
말투, 영상을 한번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그 영상 좀. 음,
IR은 이제 크게 두 파트로 했는데 하나는 이 펩타이드 제조, 그러니까 CMO, 그리고 뭐 여기서 좀 표현을 바꿔서 CDM, D를 넣어서 CDMO 얘기했는데 요즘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이연제약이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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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작년에는 거의 뭐 중심 키워드였지. 어, 올 초까지.
CDMO 하고 있다는 건데, 하여튼 뭐 여긴 점점 클 거다라는 얘기를 했고, 뭐 쭉 얘기를 하고 이제 여기가 API는 원료 의약품이야.
음, 음,
API도 점점 늘려갈 거다.
음,
라고 얘기를 이제 했고, 원래 그렇지. 하여튼 적용증도 늘어난다.
음,
그렇구나. 하여튼 그렇다.
음,
그래서 결국에는 펩타이드 제조 쪽으로는 올해는 한 110억 적자.
음,
내년에는 라인을 좀 늘려서 오성 공장에다가 흑자까지는 한 150억이 BEP라고 하더라고.
음.
그러면 똔똔.
또이또이. <laughs>
그 다음에 2020 내후년부터는 이게 나을 거다.
흑자로 돌아선다. 음,
사실 이것도 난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음,
어쨌든 이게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얘네 하나밖에 없다 그러고, 뭐 글로벌리도 뭐 5개 안에, 지금 뭐 말로는 3위 뭐 이런 얘기 하던데 그건 내가 잘 모르겠고, 사실 내가 1, 2등을 몰라서 뭐라고 말을 못 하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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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론자 이런 데일까나 모르겠네. 그리고 나서 이제 신약 얘기를 했는데 사실 여기까지는 굉장히 빨리 그 말이 오히려 좀 빠르다 싶을 정도로 하여튼 빨리 훅 끝내고 이제 여기에 펩타이드 신약에다가 꽤 힘을 주더라.
어, 훅 지나갔고. 음. 여기다 이제 집중을 했구나. 음,
그래서 보면은 나는 사실은 꽤 괜찮았던 게 물론 이렇게 이제 다 그래프로 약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냥 뭐 지금 여기 암만 놓고 봤을 때는 여기 이제 파클리탁셀이니까 원래 쓰던 항암제, 그냥 일반인이 쓰는 항암제, 많이 쓰는 파클리탁셀에다가 같이 지금은 이것도 사실 이제 플랫폼 기술이라고 써놨는데 이 자체로, 이 펩타이드 자체로 항암의 효과가 있는 게 아니고 이 펩타이드에다가 그 파클리탁셀을 같이 결합을 하면 얘네들이 그 여기 암세포에 과량 존재하는 뉴클레오린에 잘 달라붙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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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암세포에 표적한다.
음, 음,
그래서 표적 항암제라고 얘기를 한 것 같고, 그랬을 경우에 약을 뭐 한 10분의 1 정도만 써도 비슷한 효과가 있더라.
음, 음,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어, 음,
그래서 또 하여튼 그렇다.
어. 살짝 놀랬네, 살짝.
<laughs> 근데 이제 요것만 놓고 봤을 때, 그러니까 시간이 좀 있으니까 이게 지금 이제 그래도 표적암 치료제라고.
<laughs> 어, 음, 음,
그 표적암 치료제는 표적이 되는 바이오마커는 뉴클레오린이 과발현되는 세포, 거기에 신약을 가져다가 이제 때리는 거지.
음, 음, 음.
신약이 아니고 항암제를.
그렇지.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과거에 항암, 뭐 우리가 항암 뭐 당뇨 뭐 다 했겠지만 <laughs> 지금까지 바이오를 많이 했으니까.
음, 음, 음.
근데 항암제 얘기했을 때, 그렇지.
뭐 1세대, 2세대 뭐 이런 게 있잖아. 그죠? 어.
그때 표적 암 치료제가 뭐 2세대라면 면역이 3세대다.
음, 음, 음.
그래서 뭐 우리가 했던 것만 해도 뭐 바이젠셀,
그렇지. 뭐 있었냐? 몇 개 했어?
파멥신도 했었고, 뭐 지금은 거래 정지된 큐리언트도 면역 항암이고, 하여튼 다 면역 항암을 했지 표적 항암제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
어, 파멥신. <laughs> 어, 어. 음, 음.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항암제를 신약으로 하는 기업들은 대부분 면역 항암에 뭐 카티 뭐 하여튼 뭐 이렇게 그쪽에 많이 가 있는데 이제 표적 항암제를 이제 아직 일상도 안 한 상태라서 <laughs> 약간 속도 면에서는 좀 다소 아쉽다.
면역. 어, 음, 음,
뭐 아무리 약효가 여기서 좋다고 하더라도 속도 면에서 좀 아쉬운 건 사실인데, 근데 이제 이것도 뭐 장점을 얘기하려면 사실은 표적 아니, 면역 항암은 어떤 식으로 해든 대부분 그냥 항암제보다 훨씬 비싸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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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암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이제 의료보험은 아마 이제 그냥 이런 항암제를 쓰거나 아니면 수술을 하거나 이쪽이고, 보조로 이제 면역 항암을 하는데 아마 그건 비급여 항목일 거야.
어, 어, 음, 어,
그래서 돈이 많이 깨지는 거는 면역 항암이 많이 깨지는 쪽이지.
음, 음,
뭐 6, 7천만 원 이렇게 쓰고 하니까.
어, 어,
근데 이렇게 표적암 치료제로 항암 효과가 확인이 된다면 그 면역 항암보다 좀 싸게 효과는 올리고 뭐 이런 거는 가능하겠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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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하여튼 그렇게 하려고 해도 속도가 느린 건 사실이다. 아직 뭐 일상도 못 들어갔으니까.
오케이, 음,
그 다음 이제 항암제를 뭐 그렇게 해서 이제 고형, 이건 플랫폼 사업이기 플랫폼이기 때문에 기술이기 때문에 뭐 유방암하고 뭐 암은 여러 개 할 수 있겠더라고.
음, 음,
뭐 하여튼 그렇더라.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코로나에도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이더라.
음,
그래서 바이러스에 뭐 된 것도 뉴클레오린이 발현이 높더라.
음,
그래서 요거를 자기들이 타겟하겠다 라고 해서 이렇게 감염증 치료제를 만들겠다는 건데, 뭐 하여튼 요걸로 보면은 효과는 뭐, 그러니까 참 이게 그 김재일 대표님이 힘을 많이 줬다는 느낌이, 이 비교 대상이 뭐 그냥이 아니고 타미플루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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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인플루엔자에 걸렸을 때 생존율이 0.
음, 음, 음,
G겠지, G. 마우스니까, 그지? G에 썼을 때. 근데 타미플루라면은 생존율이 40%라 이거지.
음, 음,
근데 자기네는 65%다.
음,
타미플루보다 꽤 많이 좋다, 생존율이.
음. 1.5배. 예.
<laughs>
또 한 번 놀랄 만한 수치가 또 나오고.
그러니까 사실 아까도 항암제에 비해서 상당히 지금 쓰고 제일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항암제에 비해서 좋다.
어, 음,
그다음에 바이러스도 타미플루에 비해서 좋다.
좋다. 어, 음,
심지어 기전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RNA 바이러스에 대한 광범위 항바이러스 효능이라니까 코로나에도 활성이 된다.
음, 음,
그리고 뭐 심지어 11월 달에 어느 날인가 뭐 코로나 바이러스에 한번 직접 테스트하겠다 이런 얘기도 하긴 하더라고.
음, 음,
하여튼 뭐 비교 대상도 대단하고 약만 나오면 뭐 그런 거 있잖아.
음,
약을 무지하게 파시더라고.
음, 음.
<laughs> 뭐
어,
연구를 20, 30년 동안 했고 뭐 그 결과가 이제 나오는 건 뭐 세상을 깜짝 놀래.
어,
세계 최초.
어. 전국구 통합의 원대한 꿈을 그냥 <laughs> 갖고 계시는구나.
비교 대상 자체가 달라.
근데 <laughs> 하여튼 뭐 나중에 좀 정리를 한번 해봐야겠지만
어, 음,
약이 한꺼번에 나 이렇게 약이 많은지도 몰랐지만 모든 약에 대해서 대부분 20, 30년 연구한 게 막 최근에 이제 아, 이거는 뭐 아직 아무도 잘 모르는 거지만 여기서 살짝 <laughs> 얘기하는 건데 약간 그런 식이야.
음, 음, 그 성과가 나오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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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당뇨도 이것도 뭐 사실은 괜찮은데
음,
여기 이제 리라글루타이드가 아까 앞에서 나왔던 건데 사실은 아 이것도 사실 좀 그래.
음,
하여튼 여기는 이 노보노디스크라는 당뇨 쪽에서는 아주 뭐
음. 독보적인? 어,
그냥 당뇨약 중에서는 그냥 무조건 1등이야.
음, 음,
비만도 그 아까 이날도 좀 언급을 했었는데 삭센다랑 비교를 하더라고.
음, 음,
근데 이 노보노디스크라는 회사가 여기 1조 9천억 이렇게 돼 있네.
어, 음,
하여튼 대장이랑 비교를 하더라.
음, 음,
장난 아니다. <laughs> 근데 그냥 듣고 있으면 약간 좀 아, 맞아 그러는데 하여튼 데이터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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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당뇨병 치료제도 리라글루타이드보다 AGM212가 더 좋더라.
음, 어,
그리고 당뇨랑 사실은 이제 비만은 같이 많이 하거든. 그러니까 아까 저 그 노보노디스크에서도 어, 그 여기도 이제 리라글루타이드가 있잖아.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삭센다 성분이야.
음,
근데 그러니까 약 이름만 바꿔서 하나는 당뇨, 하나는 비만 이렇게 해서 그냥 이쪽을 쌈 싸먹고 있거든.
음, 어, 음, 음, 음,
이쪽 회사들이. 근데 여기 지금 비만 치료제로도 삭센다보다
앞선다. 아, 효능이.
효능이 뭐 더 좋다.
야, 애니젠 그냥 볼 회사가 아니네. 내가 보면 볼수록 빠져든다, 빠져들어.
뭐, 오, 귀에 막 달달하게 그냥 들어오는 거지.
음, 어,
그다음에 요것도 얘기하면서 뭐 사실 이게 뭐야 이랬는데 이제 아베 수상이 이것 때문에 물러났다.
어, 어, 어.
그 궤양성 대장염 때문에.
맞아, 그 얘기 있었잖아. 아,
그래서 요거를 해봤는데 요게 이제 사진을 찍었는데
음,
AGM 260을 조금만 용량을 조금씩 늘리면 이게 길이가 길어지더라.
음, 음,
그래서 좋다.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지금 요거는 약도 거의 없지만 유일한 약보다도 더 좋더라.
음, 음,
그러니까 뭐 하여튼 이렇게 이제 여기서 아주 내가 볼 땐 집약적인 건데 모든 그 적용증에서
탁월한 효과를 기존
지금 기존에 1등 하는 것보다 더 좋더라.
하나도 빠짐없이.
동경대 나온 교수 출신 분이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근데 이제 그 얘기를 딱 듣고 다시 이걸 보면은 요게 일상에 들어갔는데 요거는 문제점이 있어서 요거랑 이제 3 3 3 1 330 아니었나?
1.
하여튼 331이랑 묶어가지고 이제 같이 임상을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라고 나면 일상 있는 게 하나도 없어. 다 전임상이야.
걸음마 단계.
아직 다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이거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 나도 이제 보고 나서 좀 웃기더라고 이게. 아니 세상을 깜짝 놀랄 그 약을 무려 뭐 6개 이렇게 들고 있는데 비교 대상은 다 1등 하는 거야. 그런데 어찌 뭐 하나같이 다 뭐가 하나는 앞에 좀 나가면 괜찮은데 다 전임상이야. 그러니까 야 이거
기본기를 튼튼히 다지시는 <laughs> 것 같은데 너무 욕심내지 않고 천천히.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이 동영상을 다 보고 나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막 얘기할 때는 아 좋구나 그랬는데 그러면 이제 처음에 이걸 맨 마지막까지 딱 와서 보니까 아, 이 많은 거를 언제 하지? 그거 하고 무슨 돈으로 하지? 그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사실 여기는 증자는 거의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보이고, 그리고 시기에 대해서도 사실 이렇게 좋으면 조금 더 빨랐어야 되는데 그냥 좋다고 힘을 많이 주신 거 아닌가. 약간 그런 느낌도 좀 들긴 하더라고. 그래서 이거 뭐 동영상도 봐야겠지만,
그래도 대부분 다 다룰 내용은 다 네가 잘 설명을 해준 것 같은데.
동영상을 보면 더 달달하게 귀에 <laughs>
더 와닿고 막 <laughs> 귀가 팔락팔락거리고.
할 건데 동영상을 너무 다 믿을 필요는 없다.
<laughs>
근데 이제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단기적으로는 안 좋아 보인다. 내가 생각할 때는 어차피 그리고 여기서 사실은 무슨 돈으로 할 거냐고 누군가는 얘기를 해줬어야 되거든.
시간이 필요한 것들이고 다.
그러면 뭐 FI를 끌어들인다든가 뭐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주주들이 무서워하는 거는 유상증자 그냥 주주배정 유상증자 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 <laughs> 라고 하면은 사실 좀 어렵거든.
음, 그렇지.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유상증자가 예상된다고 하면은 또 다 팔고 도망갈 거고 그런 얘기를 좀 해줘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언급이 없었던 거는 좀 아쉽고 그리고 이걸 6개를 어떻게 한꺼번에 다 진행을 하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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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에 대해서 좀 뭐 어느 거부터 나가겠다든가 어떤 식으로 진행하겠다든가에 대한 얘기가 있어야지 그냥 무조건 다 세계 최고, 세계 최초 이런 얘기만 한다고 해서 그게 다 믿어줄 수는 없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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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생각은 들더라고. 그래서 다시 처음에 했던 얘기를 다시 하면은 단기적으로 무너진 건 맞다.
음, 음, 음,
그리고 이 실행면이나 자금력에서는 실현 가능성이 좀 다소 의문점이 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대표이사 말 맞다나 되게 강력한, 사실 여기가 시가총액이 1,000억이 안 되잖아.
음, 음,
근데 그냥 쭉 가는 뭐야 공장 하나 갖고 있고 그다음에 뭐가 될지 모르지만 신약 파이프라인이 뭐 이 정도 있으면 1,000억보다는 좀 더 돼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래, 우리가 처음에 애니젠 막 봤을 때 그때 700억인가 800억 막 이럴 때였거든.
그렇지.
그러다 갑자기 뭐 한 두 배 정도 막 올라와서,
<laughs> 근데 지금 1,000억 안 되는데 12를 전환한 상태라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옛날로 치면 지금 한 1,800억?
그렇지.
그런, 그 정도, 아니, 1,800, 800억?
800억, 800억.
800억에서 900억.
음, 음,
지금 그 정도라고. 그러니까 뭐, 시가총액은 높지 않다는 거는 맞는 것 같아.
음. 그렇지. 그냥, 그렇지.
upside를 여기서 얼마나 반영해 줄 거냐.
어.
그거는 조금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볼 때 뭐 바이오 회사 이렇게 분석할 때 보면 그 유사한 회사랑 이렇게 시가총액 가지고 비교를 많이 하잖아.
그렇지.
근데 그런 걸 봤을 때는 여전히 뭐 전혀 비싸지 않은 회사인 거는 틀림없는 것 같긴 한데.
비교 대상이 없어, 내가 생각할 때. <laughs>
어, 그러니까 지금 내용을 보니까 어, 그러네. 그러니까 어, 그래. 아무튼 지금 뭐 차트로 놓고 봐도 근데 나는 거의 뭐 바닥에 왔고 우리 저번 주에 추천 뭐 관심 종목으로 보자고 했을 때도 요거 애니젠은 단기로 매매하려고는 들어가지 말고 그냥 들어갈 거면 좀 투자의 개념을 한번 지켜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아까도 우리 얘기했지만 여기서 밀리면 15,000원, 한 뭐 14,000원 정도까지 봐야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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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하단까지 온다고 보면,
그러니까 이거 사실 견디는 게 쉽지가 않을 거라고.
그렇지.
빠질 때는.
예. 그리고 나서 만약 그 정도까지 빠지면 분명히 뭐 시간 조정이 또 있을 거고 가격 조정 끝나고 나서.
그렇지. 더 필요할 거고.
그러니까 좀 긴 싸움을 해야 되는 종목인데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뭐 단기 타점을 잡고 이런 건 좀 무의미하고 애니젠에 대한 그 기업 내용을 좀 정확히 숙지를 한 다음에 그 가치에 한번 투자를 해보자라는 차원에서 얘기를 한 거고, 우리는 사실 얻어 걸린 거고 매매 좀 몇 번 하다가 한 번도 실패를 안 했지만 이거 운으로 그냥 먹은 거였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요번에는 진입할 때는 그런 거보다는 거기다가 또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마침 또 기업 설명회를 했으니까 그런 내용 공부를 좀 해가면서 가능성을 보고 한번 투자하는 개념으로 지켜보자고 한 거니까 계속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될 종목인 건 분명한 것 같아. 과연 근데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 거냐, 그런 문제만 좀 남아있는 종목인 것 같아.
음, 그래.
그래, 애니젠은 좀 많은 얘기를 나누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얘기를 나누도록 하자고.
또 해?
그럼 우리 1호 종목인데.
어, 어.
그럼 애니젠은 여기까지 끝!